며칠 전 심우주에서 무언가가 나타났는데 그것은 거기에 있으면 안 돼요. 그것이 나타난 방식, 나타난 시점까지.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성간 물체, 외계 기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시나리오에서 우리의 역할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의 틀을 바꿔놓습니다. 이른 아침에 12월 18일에게 0300 협정, 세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에 탑재된 장비들이 발견 이후 줄곧 특이한 것으로 여겨져 온 천체 주변에서 이상 현상을 감지했습니다. 3I ATLAS는 우리 태양계 외부에서 온 세 번째로 확인된 방문하였다. 갑작스러운 섬광이나 가스 분출, 단순한 스펙트럼 변화도 아니었다. 나타난 것은 바로 폐쇄형 기하학적 구조, 완벽하게 정돈되어 있고 물체를 완전히 감싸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닙니다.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약 완전한 육각형 격자, 대략 길이는 40만 킬로미터입니다. 이는 일반 물질이나 플라스마 또는 성간 공간에서 관측된 그 어떤 자연 구조와도 닮지 않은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센서가 이를 거의 감지하지 못한 것은 기술적 결함 때문이 아니라 그 현상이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 한계에 근접했기 때문입니다. 몇 시간 후 연구센터들 사이에서 전화 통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나에게 설렘을 떠올리게 했다. 과학적인. 그것은 나에게 불안감을 떠올리게 했다. 첫 번째 경고 중 하나는 직접적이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패턴이 아닙니다. 원본 데이터가 화면에 나타나자 문제는 단순히 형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명확해졌다. 문제는 바로 행동, 구조의 각 꼭지점에서 맥동이 일어났다. 무작위로 일어난 것도 아니고 잡음처럼 들린 것도 아니었다. 엄밀한 수학적 수열 동기화되고 안정적입니다. 2, 3, 5, 7, 11, 13과 같은 소수에 해당하는 주파수를 오류, 편차, 열 잡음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물리학에서 소수를 사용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자연은 그런 방식으로 메시지를 암호화하지 않습니다. 소수열은 혼돈 시스템에서 저절로 생겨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성간 통신 시도에 사용해 온 것입니다. 의도를 나타내는 보편적인 표시. 이 시점에서 해당 구조물에 둘러싸인 물체가 다시 논의의 중심으로 돌아왔습니다. 3I ATLAS는 2023년 9월에 태양계에 진입하여 100km가 넘는 거리를 이동했습니다. 시속 10만 킬로미터 꼬리도 없었고 눈에 띄는 승화 현상도 없었으며 혜성이나 소행성의 전형적인 징후도 없었다. 그 움직임은 언제나 깔끔하고 조용했으며 마치 임상실험처럼 정밀했다. 처음부터 뭔가 석연치 않은 점이 있었다. 궤적이 너무나 정확했다. 속도가 너무 일정하다. 그리고 마침내 그 스펙트럼 구성을 분석할 수 있게 되었을 때 데이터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알려진 어떤 형성 과정과도 일치하지 않는 화학적 비율.
이러한 이상 현상들은 기록되고 논의되고 그리고는 묻혀버렸습니다. 발표도 기자회견도 주목받는 일도 없었죠. 지금까지는 말입니다. 3I ATLAS를 둘러싼 상황이 이러한 불일치를 더욱 강화할 뿐만 아니라 그는 그들을 무시할 수 없게 만든다. 육각형 구조의 형성은 일정 시간 간격 내에 기록되었다. 7분 17. 우주적 규모로 보면 그건 빠른 게 아닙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죠. 복잡한 구조는 방향성 있는 에너지, 조직화된 정보, 어떤 종류의 제어 없이는 진공 상태에서 생겨나지 않습니다. 이건 의견의 문제가 아니라 물리학의 기본 원리입니다. 무작위적인 변동으로는 안정적인 아키텍처를 얻을 수 없습니다. 조화 없이는 기능적 대칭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것은 거기에 있었다. 완벽하고 일관성 있고 안정적이었다. 이후 몇 시간 동안 여러 독립적인 팀들이 시뮬레이션을 진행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어떤 천체 물리학적 모델도 그 현상을 재현하지 못했고 알려진 어떤 이론도 제어 인자 없이 어떻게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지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결론은 조용하지만 일제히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자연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기술이죠. 기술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어떤 기술과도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의 첨단 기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공물이나 고립된 물체가 아닙니다. 여러 층위의 정보 위에서 작동하는 기능적이고 능동적인 구조입니다. 그 펄스들은 단순히 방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데이터 전송 전자기 스펙트럼의 여러 대역을 넘나드는 형식으로 전송되는데 그중 일부는 최근까지 정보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없다고 여겨져 통신에 거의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게 바로 디자인이죠. 그 구조물은 마치 지식을 바탕으로 지어진 것처럼 보였다. 정확히 우리가 관찰할 장소는 어디인가? 우리는 어떤 주파수를 모니터링할까요? 우리는 어떤 패턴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마치 단순히 존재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 아니라 인지되기 위해 설계된 것처럼 이 시점에서 과학계 내부에서는 거의 아무도 공개적으로 묻지 않지만 다음과 같은 질문이 은밀하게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보여주기 위해 행해진 것이라면 왜 지금이죠? 인류가 인공지능, 양자 컴퓨팅, 우주 탐사 분야에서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이 시기에 왜 굳이 태양계 진입 이후 끊임없이 의혹을 불러일으키는 물체를 이용하려는 걸까요? 그 사건의 어떤 부분도 즉흥적인 상황을 암시하지 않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볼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데이터를 분석하면 할수록 이것이 단순한 흥미로운 현상이라는 생각을 유지하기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3I 아틀라스를 둘러싼 패턴은 수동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반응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며 조정합니다. 이로써 인류는 처음으로 불편한 가능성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이상한 현상을 관찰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관찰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발견된 것의 가장 표면적인 부분에 불과하다 하더라도 다음 단계의 분석은 이 발견의 중요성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소수는 메시지의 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지 서론에 불과했습니다. 그 후에 해독되기 시작한 내용은 인사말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을 다음 단계에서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3I/ATLAS가 단순한 천문학적 이상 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이해하셨을 겁니다. 이것은 중대한 전환점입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논의는 단순히 이게 뭐지? 라는 질문을 넘어 이것은 우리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그리고 인류 역사에서 왜 하필 이 시점이 선택된 것처럼 보이는지. 과학자들은 육각형 구조가 소수로 진동할 뿐만 아니라 그것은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분석의 초점이 완전히 바뀌었다. 더 이상 형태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콘텐츠를 해독하세요. 나사, 유럽 우주국, 그리고 독립적인 과학 암호학 연구소 소속팀들은 정보 이론, 양자 물리학, 그리고 성간통신 모델을 이용하여 해당 데이터를 상호 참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나타난 것은 인간의 언어로 된 메시지가 아니었는데 역설적이게도 이것이 모든 것을 더욱 명확하게 만들었다. 사용된 신호는 다음과 같았다. 보편상수 빛의 속도, 플랑크 상수, 미세구조 상수 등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러한 값들은 문화, 생물학, 언어와는 무관하며 현실의 구조 자체를 정의합니다. 성간통신에서는 이를 다음과 같이 부릅니다. 악수, 만국 공통 메시지 발신자가 우주를 지배하는 법칙을 깊이 이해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한 가지 방법. 그것만으로도 그 현상을 인간이 아닌 것으로 분류하기에 충분했을 것이다. 하지만 뒤이어 나오는 내용으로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다. 복잡한 신호 분석에서 흔히 사용되는 기법인 데이터 스트림을 재구성하고 시각적 표현으로 변환함으로써 하나의 이미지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상징적인 것도 아니고 추상적인 것도 아니었습니다. 확인할 수 있는 덧 지구의 모습입니다. 오늘날의 모습이 아니라 약 2000년 전의 모습입니다. UBC 500만 년 공룡 멸종을 초래한 충돌 이전의 모습입니다. 대륙의 위치가 바뀌었고 대기의 구성도 달라졌다. 하지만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행성 위에 겹쳐진 한 가지 요소였다. 그것은 바로 닫힌 형태의 일관된 기하학적 기호였는데 그 기호 자체 안에서도 다양한 크기로 반복되었다. 선으로 잘린 원 안에 세 개의 점이 교차점의 중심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형태였다. 형식 언어 및 수학, 기호학 전문가들이 소집되었습니다. 그중 가장 당혹스러운 해석 중 하나가 나왔습니다. 제노링구이스타 완곡어법을 사용하지 않았던 사람.
그녀가 선택한 단어는 방지. 다른 사람들은 더욱 직설적이었다. 건강격리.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부터 논쟁은 더 이상 접촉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다른 것에 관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상태. 바로 이 지점에서 오래된 페르미 역설이 다시금 떠오릅니다. 우주가 그토록 광대하고 그토록 오래되었으며 그토록 수많은 별과 행성이 존재한다면 도대체 그 모든 것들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그럴듯한 설명들을 제시해 왔습니다. 생명체가 드물다거나 문명이 존재하지 않는다거나 하는 식이죠. 나는 자멸할 것이다. 어쩌면 거리가 너무 멀어 극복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3I ATLAS와 관련된 발견은 훨씬 더 불안한 가설을 그럴듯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부재 중인 것이 아니라 경영을 맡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더라도 우리의 일상생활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지난 5년 동안 인류는 전례 없는 속도로 발전해왔습니다. 인공지능 시스템은 특정 작업에서 인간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이론에서 실제 운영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민간 기업들은 우주를 중요한 기반 시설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처음으로 다행성 종족이 되는 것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눈에 띄고 더 시끄럽고 더 예측 불가능해졌습니다. 인류 역사를 살펴보면 사회가 그에 상응하는 성숙도 없이 새로운 기술 수준에 도달할 때마다 조약, 규제, 감시와 같은 통제 장치가 등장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를 우주적 규모로 확장해 보세요. 3I ATLAS 주변에서 나타나는 패턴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문턱을 넘었을 때 정확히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우연의 일치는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었다. 그리고 또 하나 불안한 점이 있습니다. 그 구조물은 단순히 연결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변화된 행동 최초 형성 후 이틀 만에 소수의 패턴은 사라졌다. 그 자리에 훨씬 더 불안한 현상이 나타났다. 기간, 맥박은 인류 진화의 주요 사건들, 즉 농업의 출현, 최초의 도시 건설, 혁명과 일치하는 간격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산업, 디지털 시대. 마치 누군가가 우리의 역사적 가속도를 지도처럼 그려내듯 각 펄스는 점점 더 짧은 간격으로 분리되어 있다. 이것은 시가 아닙니다. 객관적인 데이터 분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펄스는 아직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6년 1월 7일. 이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모든 전문가들이 한 가지 점에는 동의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간은 의도 없이 이런 식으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역사적 연대표는 목적 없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경고등, 시안이든 한계는 그 신호는 무언가가 곧 일어날 것이며 누군가가 우리의 리듬에 주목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정부그들은 침묵을 요구했다. 과학적 합의 때문이 아니라 사회적 두려움 때문이었다. 공황, 경제 붕괴, 여론 통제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었다. 하지만 공식 발표가 없었음에도 심리적 영향은 이미 시작되었다. 우리가 단순히 우주의 관찰자가 아니라 어쩌면 우주의 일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확산되고 있는 것이다. 관찰 대상 행동, 신념, 우선순위를 변화시킨다. 그리고 나서 가장 당혹스러운 요소가 나타났습니다. 분석가들은 신호 자체 내에서 기존의 어떤 통신 범주에도 들어맞지 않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인지적 과제 계산 능력이 아닌 판단력을 시험하는 문제, 의식, 목적, 그리고 정체에 대한 딜레마. 최고의 인공지능조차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기술적 한계 때문이 아니라 객관적인 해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는 가치관과 지혜, 그리고 존재의 의미와 진화의 의미에 대한 명확한 정의를 요구합니다. 이는 불편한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우리는 기술 자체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로 평가받는 것이다. 일상생활에서 생각해 보면 이는 당연한 결과입니다. 인류의 기술은 윤리의식, 협력정신, 그리고 집단적 성숙도보다 훨씬 빠르게 발전해 왔습니다. 3I/ATLAS 신호는 이러한 현실을 인식하고 그에 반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판도를 다시 뒤바꿀 정보가 있습니다. 최근 분석에 따르면 육각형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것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천천히 자랍니다. 하루 800km 동시에 3I/ATLAS 자체도 궤도를 변경했습니다. 태양계를 벗어나야 했던 그 물체는 속도가 느려지고 있습니다. 궤도를 조정하고 고전적인 궤도 역학을 따르지 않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것은 추론이 아닙니다. 이것은 측정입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은 패턴이 형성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계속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기되는 질문은 이것이 진짜인지 아닌지가 아니라 이 과정이 완료되면 어떻게 되나요? 다음 단계에서 이것들 조사 결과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신호는 우리 태양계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일부였습니다. 그리고 3I/ATLAS 너머에서 발견된 것을 이해하게 되면 정리라는 개념은 더 이상 단순한 가설에 그치지 않고 은하계 전체에 걸쳐 반복되는 패턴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시된 모든 내용을 고려할 때 3I/ATLAS 프로젝트를 무시하는 것은 더 이상 회의적인 입장이 아니라 의식적인 부정의 선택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데이터는 단발적인 사건이나 몇몇 과학 논문의 각주로 남을 만한 흥미로운 미스터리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데이터는 인류가 우주에 적응하는 방식의 구조적 변화, 육각형 구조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안정적이고 활발하여 성장하고 있습니다. 붕괴되거나 소멸되거나 일시적인 현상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그것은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줍니다. 고집지능적인 제어가 없다고 여겨지는 현상에서는 보기 드문 일입니다. 태양계를 단순히 통과할 예정이었던 이 물체는 마치 무언가를 기다리는 듯 계속해서 궤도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그 단어, 대기 중불편하지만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최근 분석에 따르면 이 구조의 소위 노드들이 주 그리드에서 서서히 분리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노드들은 자체적인 에너지 신호를 가진 작고 자율적인 단위로 관측 가능한 추진력 없이도 경로와 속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성간 공간이 아닌 태양계 내부 영역을 향하는 경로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는 과장된 경고가 아니라 원격 측정 데이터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거의 아무도 공개적으로 묻고 싶어 하지 않는 질문이 제기됩니다. 우리가 단지 수동적인 관찰자에 불과하다는 가정이 틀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왜냐하면 가장 보수적인 시나리오조차 경계를 요한다면 더 광범위한 시나리오는 훨씬 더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을 시사하기 때문입니다. 관리. 신호에서 추출한 부분적인 기록물, 즉 별자리 지도, 표시된 시스템, 반복되는 기호들을 살펴보면 하나의 패턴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활동적인 행성, 멸종된 행성, 기술적으로 발전된 행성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지구와 관련된 동일한 기호, 즉 격리 기호로 표시된 특정 그룹이 있습니다. 수백 개나 됩니다. 은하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수백 개의 행성들은 기밀로 분류되고 고립되고 감시받고 있다. 이는 혼돈스럽고 무관심한 우주라는 낭만적인 생각을 무너뜨린다. 그 자리에 훨씬 더 불안한 가설이 등장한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시간과 에너지 규모로 작동하는 지성체들에 의해 조절되는 조직적이고 위계적인 우주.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 결과는 심오하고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과학은 변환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물리학은 자연 법칙만으로 관측 가능한 모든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고 가정해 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간 규모로 양자장을 조작하고 다차원 정보를 인코딩하며 이처럼 거대한 에너지 구조를 재구성할 수 있는 문명은 현재 우리의 이론적 틀을 뛰어넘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새로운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새로운 규칙, 철학은 변환합니다. 자유의지, 진보, 문명적 자율성과 같은 개념들을 재검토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더 큰 감시 시스템 안에 갇혀 있다면 우리가 자연적 진화라고 부르는 것은 부분적으로는 진화는 가능하게 했다. 그리고 이는 불편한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선택해서 성장한 것일까요? 아니면 여기까지 오도록 허용되었기 때문에 성장한 것일까요?
종교는 변환합니다. 이는 기존의 믿음을 무효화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범위를 확장하기 때문입니다. 창조, 목적, 의식이라는 개념은 더 이상 세속적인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만약 현실의 심층 구조를 이해하는 지성이 존재한다면 신성, 질서, 의미라는 개념은 더욱 복잡하면서도 영적인 새로운 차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행동은 변합니다. 사소한 갈등, 편협한 이념적 논쟁, 그리고 국가 간의 경쟁은 다음과 같은 가능성 앞에 놓이면 사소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인지체계에서 최상위에 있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약화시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됩니다. 책임이 있는. 이번 논의에서 가장 과소평가되었던 요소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양심. 그 신호에 담긴 도전은 기술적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힘을 증명하거나 권력을 과시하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기계가 스스로 답할 수 없는 것, 즉 의미의 정의를 묻는 것이었습니다. 생존과 진정한 존재의 차이, 정보를 보존하는 것과 의미를 만들어내는 것의 차이를 묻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평가 기준이 있다면 효율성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성숙함. 그리고 그것이 아마도 가장 충격적인 사실일 것입니다. 역사를 통틀어 우리는 항상 고도로 발달한 문명을 에너지 활용 능력, 우주 탐사 능력, 물리적 한계 극복 능력으로 평가해 왔습니다. 하지만 3I/ATLAS 데이터가 시사하는 바는 전혀 다릅니다. 진정한 임계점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의식의 문턱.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이라면 이 질문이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는 걸 눈치채셨을 겁니다. 이 질문은 과학, 철학, 영성, 심지어 일상생활까지 아우릅니다. 우리가 얻은 힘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우리가 만들어낸 지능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우리는 무엇을 증폭시킬까요? 두려움, 통제, 분열, 아니면 이해일까요? 지금 우리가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는 이 모든 것을 먼 미래의 오락거리로 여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3I/ATLAS를 둘러싼 상황이 한계, 거울 혹은 초대장을 의미한다면 최악의 반응은 무관심일 것입니다. 문명은 외부 공격 때문에만 몰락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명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도 몰락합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기를 거부한다. 한편 구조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노드들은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는 아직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날짜는 그대로입니다. 2026년 1월 7일. 우리는 이날이 조용한 전환을 의미할지 아니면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할지 알 수 없습니다. 인류가 자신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으로 기억될지 아니면 항상 감시당해왔다는 사실이 명확해진 순간으로 기억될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외부의 답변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제기할 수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망원경이나 알고리즘, 심우주에서 오는 신호와는 무관한 질문입니다. 만약 우리보다 훨씬 뛰어난 지능을 가진 존재들이 실제로 우리를 관찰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우리 자신에 대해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가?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을 바뀌었거나 공감되는 부분이 있거나 혹은 불편한 점이 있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도 참여해 주세요. 단순히 구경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이야기의 다음 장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대화에 동참해 주세요. 만약 이것이 진정한 시험이라면 정부나 과학자, 연구기관에는 적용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고 있습니다.